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형 캔암 라이커 Can-Am Ryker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모델은 전통적인 오토바이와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진 3륜 바이크로 재미, 실용성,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성능, 특징, 가격, 그리고 최종 결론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형 캔암 라이커는 여전히 공격적이고 근육질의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으며 도로 위에서 가장 눈에 띄는 3륜 바이크 중 하나입니다. 낮은 차체, 넓은 전륜, 그리고 미니멀한 차체 디자인이 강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각진 LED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이미지를 더하고 올해는 바디 패널과 트림 색상 선택폭도 훨씬 넓어졌습니다. 조용한 느낌부터 강렬한 존재감까지 라이더의 개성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외부로 드러난 기계 부품들은 공업적인 느낌을 주며 젊은 세대와 독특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라이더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단순히 외관만 멋진 게 아니라 실용성을 고려한 디자인이라 정비나 커스터마이징도 매우 간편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라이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100cc 로탁스, AC 엔진과 좀 더 강력한 900cc AC 엔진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600cc는 초보자나 부드러운 주행을 선호하는 라이더에게 적합하며 900cc 모델은 상당히 빠른 가속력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동력 전달이 인상적입니다. CVT 자동 변속기는 변속 없이 주행할 수 있어 자동차나 스쿠터에서 넘어오는 사람들에게 매우 직관적입니다. 낮은 무게 중심과 넓은 전륜 트랙 덕분에 코너링 안정성이 뛰어나며 후륜 구동 방식은 짜릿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도심 주행이든 시골 도로 드라이브든 라이커는 균형 걱정 없이 오토바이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라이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접근성입니다. 캔암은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오토바이 면허 없이도 운행이 가능합니다. 자동 변속 덕분에 조작이 간단하고 조절 가능한 발판과 핸들바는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에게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UFIT 시스템 덕분에 몇 분 만에 나만의 라이딩 포지션을 설정할 수 있으며 차량 안정성 시스템, ABS traction control 같은 안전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에게도 안심할 수 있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가격 면에서도 2025년형 라이커는 여전히 합리적인 선택지입니다. 기본 600 모델은 약 9,599달러부터 시작하며 고성능 900 스포츠 버전은 약 7,999달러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3륜 바이크 시장뿐 아니라 일부 2륜 오토바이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이 가격에 스타일리시하고 재미있고 유지관리도 간편한 탈 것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짐바디, 윈드스크린, 스포츠 머플러 등 다양한 옵션 부품을 추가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캔암 라이커는 단순한 3륜 바이크가 아니라 선언 그 자체입니다. 전통적인 바이크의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오픈 에어 경험을 제공하며 멋진 외형, 부드러운 주행감, 그리고 높은 실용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새로운 주행 경험을 원하시거나 오토바이의 세계에 입문하고 싶은 분들에게 라이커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새로운 라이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